이 양편에 스킬라와 카리브디스라는 이름을 가진 괴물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왜 이런 괴물이 있다고 믿었을까요? 사실 뭐 제주도 자연환경 뭐 그리고 바다 잘 모릅니다, 솔직하게. 그렇지만 어, 전공은 어, 지중해니까, 그리고 또 대표적인 도시가 어, 베네치아였고, 그런 점에서 서로 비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뭐 그래서 자연 환경이 역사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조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랜 역사 속에서 지리로 대변되는 자연 환경은 인간의 활동을 제약하는 방해자이자 폭군 역할을 해왔습니다. 자연 환경이 주는 두려움과 공포는 여러 전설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바다를 이용해서 생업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바다는 항상 두려움과 공포의 대상이었고, 그로 인해 바다와 관련된 금기들이 많습니다. 동양에서는 휘파람이 바다신을 자극해 폭풍을 불러올 수 있으니 배에서 휘파람을 불지 말아야 한다. 배에 오를 때는 왼발이 아니라 오른발부터 내야 한다. 바다에서 동료의 이름을 부르지 않아야 한다는 여러 금기들이 있었습니다. 서양에서는 물론 이제 유럽은 기독교가 국교였기 때문에 이 서양에서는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금요일에는 출항하지 말아야 하고 바다에 관련된 나쁜 말을 하지 않아야 된다. 실제로 급류가 흐르거나 암초가 많은 바다 환경에 대한 두려움은 괴물들을 만들어내기도 했습니다. 고대 지중해 바다를 항해할 때 선원들은 메시나 해협, 메시나 해협은 이탈리아 반도와 시칠리아 섬 사이에 있는 해협입니다. 이 양편에 스킬라와 카리브디스라는 이름을 가진 괴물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왜 이런 괴물이 있다고 믿었을까요? 바로 이 메시나 해협을 흐르는 급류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급류 때문에 고대부터 아주 오랫동안 이 메시나 해협을 통과하다 난파된 선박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자연 환경 때문에 아마 난파를 한 건데, 고대인들은 이 메시나 해협 양쪽에 괴물이 있어서 지나가는 배를 삼킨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뭐 제가 한국사는 잘 모르지만 그 제주도에 표류한 사례들이 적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어, 광해 삼 년 천육백십일 년이죠. 명나라, 일본, 유구국 등 세 나라 사람들이 탄 배가 제주성 죽서루 및 바닷가 근처에 표류했습니다. 그 배에는 유구국 왕자가 타고 있었는데 당시 독립국이었던 유구국은 오키나와입니다. 음, 이 유구의 왕이 일본으로 붙잡혀가자 그 왕국의 왕자가 아버지를 구하러 일본으로 가다가 제주 인근에 표류했습니다. 뭐 표류하게 된 이유는 풍랑 때문이었습니다. 즉 유구에서 출발해서 북상하던 어, 배가 풍랑을 만나 북서쪽으로 밀려와 제주시 북쪽 해안가에 어, 표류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 유명한 사례는 동인도 회사 소속 어, 하멜과 그 일행이 천육백오십삼 년 팔월 십육일인가요? 제주도 해안에 표류했습니다. 팔월 초에 대만을 떠나서 일본 나가사키로 가던 이 일행은 거친 파도와 심한 바람 때문에 제주도 해안에 표류했습니다. 아마 지도를 보시면 이 대만에서 북동쪽으로 가다가 이 남동풍이겠죠. 남동풍이 불면서 제주도 쪽으로 올라와서 표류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처럼 제주 표류는 주로 바람과 풍랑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주 주변에 부는 바람은 여름에는 남동풍이, 겨울에는 북서풍이 지배적입니다. 그리고 매년 여름이면 제주도로 북상하는 태풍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떤 바람과 태풍, 자연 환경들이 다수의 배가 제주도로 표류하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제 전공이니까, 그리고 저는 항상 수업 시간에 지중해 교류사를 잘 이해하려면 지중해 바다의 자연 환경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자연 환경이 인간의 생업활동 뭐 또는 여러 가지 활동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쳤을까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과거로 거슬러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리 환경의 영향은 더 커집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의 기술이 발전하면서 자연 환경의 제약을 극복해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중세 지중해 세계를 공부하기 때문에 이 중세 지중해 세계에서 인간의 테크놀로지는 결코 자연을 정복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었죠. 뭐 이게 원론적인 이야기라면 조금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지중해 자연 환경, 즉 바다 항해에 미치는 어떤 환경 위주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항해에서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것은 자연 환경적 요소는 바로 바람입니다. 음, 순풍에 돛달고 이런 표현이 있는 것처럼 바람이 가장 중요했죠. 인도양에서는 무슨 바람이 불었을까요? 음, 인도양은 무역풍입니다. 그래서 계절적으로 인도양에서 부는 바람은 크게 두 계절로 나누어서 바뀝니다. 그래서 인도양은 기본적으로 일 년에 한 번 정도 항해, 한 번 정도 항해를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지중해는 아, 무역풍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중해에 부는 지배적인 바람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북서풍입니다. 즉 우리가 바람 이야기할 때 북서풍이다 그러면 북서쪽에서 이렇게 오는 겁니다. 바람이 불어가는 방향으로 따지면 남동쪽으로 바람이 부는 거죠. 그런 이유 때문에 서지중해에서 동지중해로 항해할 경우 지중해에서는 순풍을 받아서 배가 잘 가는 것이죠. 바람과 비교할 정도는 아니었지만 해류도 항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지중해의 지배적인 해류는 물론 지역마다 로컬한 해류들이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지중해 해류는 반시계 방향으로 흘렀습니다. 해류와 바람은 사실 어떻게 보면 조금 반대 방향이었죠. 그래서 해류만을 놓고 봤을 때는 동지중해에서 서지중해로 오는 게 더 유리합니다. 그렇지만 항해에서는 이 해류보다는 뭔가요? 바람이 더 중요했습니다. 또 하나 지중해 역사에서 중요한 우리 특징을 하나 이해해야 되는데 바로 급류 지역입니다. 아마 지중해 가장 센 물살이 흐르는 지역 뭐 여러 곳이 있는데 한 세 가지 정도. 첫 번째는 대서양에서 지중해로 들어오는 어, 지브롤타 해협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드린 메시나 해협, 그 다음에 보스포루스 다다넬스죠. 즉 흑해에서 지중해, 뭐 짧게는 에게 쪽으로 들어오는 이쪽 지역인데요. 이 급류가 왜 생겼을까요? 뭐 이것까지 이해하면 좋은데 간단하게 설명하면 지중해는 갇혀있는 바다죠. 물론 이제 지브롤타를 통해서 대서양물과 연결되긴 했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호수처럼 이렇게 갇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갇혀있는 바다인데 지중해의 자연 환경은 바다에 유입되는 물보다는 빠져나가는 물이 더 많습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증발량이 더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중해 기후의 특징이 여름 뭐 고온 건조, 겨울은 온난 다습인데 전체적으로는 어, 강수량보다는 증발량이 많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 둔다고 가정을 했을 때 지중해 물은 줄어들죠. 줄어들면 어떨까요? 만약에 양동이에 담긴 물이라면 말라서 다 사라지겠지만 지중해는 대서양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큰 바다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지중해 어, 바다 물이 줄면 대서양에서, 그리고 흑해, 흑해도 이제 강수량이 좀 많은 어, 뭐 바다였죠. 그래서 흑해에서 또는 대서양에서 지중해로 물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급류가 생기게 됩니다. 근데 이 급류 때문에 사실은 오랫동안 지중해 선박들이 대서양으로 가지 못했었죠. 그만큼 이 급류는 지중해 역사에서 중요한 요소였고, 이 자연의 어떤 뭐 힘이 굉장히 중요했다는 사례입니다. 사실은 뭐 바다 항해를 기준으로 하면 옛날에는 사실 기술이 없다라고 했을 때 바다 항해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뭐 가장 간단하게 바다에 오래 살면 바람 부는 방향을 우리가 계절적으로 어, 경험상으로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어, 바닷바람은 아침바람, 뭐 예를 들면 저녁바람, 이 하루 종일 보면 조금 약간 패턴이 있거든요. 즉 하루, 계절에 따른 바람과 해류의 흐름을 경험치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항해할 때 중요한 거는 태양이 있죠. 태양이 어느 <laughs> 동쪽에서 뜨고 서쪽에서 집니다. 태양을 통해서 또는 밤에 항해할 때는 별을 통해서 북두칠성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방향 그리고 바람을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통적인 시대에서 항해하는 뭐 선장이나 선원들이 자연 환경을 이용해서 항해를 할 수가 있었죠. 그런 측면에서 보면 자연 환경이 항해에 도움을 준 거는 맞는데, 예를 들면 비가 와서 태양이 안 보인다. 밤에 어두워서 별이 안 보인다. 기상 조건이 나빠졌을 때 평소에 날씨가 좋을 때 볼 수 있는 것들이 보이지 않았을 때는 쉽게 말해서 방법이 없죠. 그래서 사실은 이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항해 도구들이 역사에서 점진적으로 나옵니다. 그렇지만 지중해 역사에서 항해, 항해의 어떤 질을 어, 업그레이드 시킨 가장 중요한 테크놀로지, 기술은 바로 나침판입니다. 나침판은 중국인들이 발명을 했고, 이게 이슬람 세계 그리고 이슬람 세계를 통해서 유럽으로 전파가 됐다는 게 오늘날 일반적인 해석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나침판은 기본적으로 바다 항해를 위해서 만든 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꼭 바다 항해에 나침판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던 건 아닌데, 특히 인도양보다는 지중해 바다 항해에서 나침판은 굉장히 중요한 쓰임새가 있었던 거죠. 이 나침판이 도입되면서 지중해 항해는 어, 혁신적인 어, 변화를 겪게 됩니다. 가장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오랫동안 나침판이 없을 때 지중해 겨울 항해가 불가능했었는데 이 나침판이 지중해에 도입되면서 겨울 항해가 가능해집니다. 어, 엄청나게 중요한 사실인데요. 좀 디테일하게 이야기하자면 이 나침판이 도입되면서 그 이전까지는 일 년에 한 번 장사를 했는데 나침판이 도입되면서 일 년에 두 번 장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일 년에 돈 두 번 버는 거죠. 자, 또 하나의 중요한 기술 발전은 배입니다. 어, 지브롤타의 급류를 헤쳐나갈 수 있는 배가 십삼 세기 후반에 만들어지죠. 그래서 좀 더 커지고 좀 더 좋은 배를 만들어서 결국에는 지중해를 넘어 대서양으로 배가 갈 수 있었습니다. 그 덕분에 샹파뉴 정규시가 망하죠. 기존에는 알프스를 넘어서 육로로 어, 북으로 올라가서 이탈리아 상인들이 장사했는데 이제는 어, 배를 타고 대서양으로 간 겁니다. 그래서 샹파뉴 전기시의 쇠퇴 원인 중에 가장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대서양 정기 항로의 개통이었습니다. 그래서 종합해보면 자연 환경과 인간의 테크놀로지는 뭐 서로 싸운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상호 작용의 관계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즉 인간의 기술이 발전하면서 자연 환경은 계속해서 극복하는 거죠. 그래서 이 자연 환경의 영향과 기술의 상호작용의 역사가 저는 중세 지중해 항해사이다 라고 학생들에게 종종 이야기하곤 합니다.